2년 전에 엄마가 갑자기 돌아가셨어요. 암 선고 받으시고 한 한 달 만에 갑자기 돌아갔거든요.
음,
항상 목표에 엄마에 대한 게 있었던 것 같아요. 엄마한테 뭘 해주고 싶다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죄송합니다.
음,
<laughs> 갑자기 돌아가시고 나서 한 1년은 우울증하고 무기력이 심하게 와가지고 침대에서 벗어나기 힘들 정도로 아무것도 하기 싫어지고 공부도 하기 싫어지고 강의도 몇십만 원짜리 끊어놨는데 한 번 듣고 듣기도 싫어지고 <laughs> 명상도 안 하고 다 버리게 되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누워만 있고 싶고 낮밤 바뀌고 내면적으로 완전히 극복이 됐던 게 아니구나. 그게 하나고 두 번째는 진짜 하고 싶은 게 하나도 없어요. 이제 50 초반인데 먹고 싶은 것도 없고 뭐 가고 싶은 것도 없고 다 귀찮고 하고 싶은 것도 없고 살긴 살아야 되는데 뭐라고 살아야 돼.
음.
그전에는 엄마라는 목표를 갖고 살아왔던 것 같아요. 근데 이거를 내가 남은 인생을 도대체 뭘 하고 살아야 될까? 그냥 저를 방치하는 상태인 것 같습니다.
네. 결국은 없었던 괴로움이 이만큼 커져가지고 병에 걸려 있어요. 엄마에 대해서는 지금 어떻게 느껴져요?
어릴 때부터 크면은 돈 벌어서 엄마 아빠 집을 주워주겠다 그런 말을 했던 기억이 있는데 약간 제 삶의 중심이 없어진 느낌이에요. 엄마가 없으니까.
바꿔보세요.
네.
선생님 어렸을 때부터 어머니한테 해줘야 되겠다는 생각을 늘 갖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돌아가셔 버리니까 그걸 못 해줬다 생각하니까 지금 상실감에 빠지고 무력감에 빠졌었다는 거예요. 근데 어머니 돌아가셔서 그런 거예요. 어머니 안 계시니까 그렇게 생각하잖아요. 지금 중심이 없다 생각하잖아요. 아니에요? 왜 어머니가 돌아가시면 안 돼요? 지금 상담자 돌아가시면 안 된다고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돌아가시지 않아야지 내 생각대로 있어야지 내가 해줄 수 있다 생각하잖아요. 그 생각 때문에 없다 생각하니까 지금 무력하게 빠졌다는 거예요. 내가 해줘야 된다 생각하는데 없어, 어머니가. 돌아가시면 안 돼. 근데 왜 선생님 뜻대로 돌아가시면 안 되냐 이거예요. 제가 말하는 거. 내 생각을 보라는 거예요. 선생님 생각을. 그 생각 때문에 그러는 거지 어머니 돌아가셔서는 아무 문제가 없어. 그냥 돌아가신 거야. 암에 걸려서. 근데 선생님은 어렸을 때부터 어머니를 해줘야 되겠다. 내가 어머니를 위해 살아야 되겠다. 부모님을 위해 살아야 되겠다. 하는 생각 때문에 돌아가셔가지고 못 해주고 있다고 상실감에 빠지고 무력감에 빠지고 심지어 중심이 없어. 그러면 어머니가 돌아가셔서 지금 중심이 없는 거야? 아니면 선생님이 그 생각들 때문에 중심이 없는 거예요? 스스로 지금 중심 없다 생각해가지고 무기력하고 뭐 하기도 안 하고 이렇게 하고 있는지 잘 보라 이거예요. 어머니 돌아가신 거 아무 문제 없어. 선생님은 어머니가 돌아가셔서 나 지금 상황이 이래. 그렇게 하죠. 어머니 돌아가신 거는 아무것도 영향을 미친 게 없어. 그 생각 때문에 지금 스스로 내 중심이 없네. 해줘야 된다는 생각 때문에 엄마 돌아가셔가지고 내가 해줄 게 없으니까, 그리고 예전에 내가 못 해준 게 미안하고 죄책감 느끼고, 이거 누구가 스스로 하고 있어. 엄마가 돌아가셔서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선생님 지금 생각을 봐야 돼. 생각. 내가 스스로 해줘야 된다는 생각으로 엄마 돌아가시면 안 돼. 해줘야 된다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구속으로 인해서 선생님이 스스로 무기력하고 상실감 없고 중심도 없고 붕 떠 있고 이런 느낌 스스로 지금 선생님 만들고 있는 거예요. 어머니 돌아가셔서 만든 게 아니에요. 아, 엄마 돌아가신 건 있지만 내가 무기력하고 상실감 갖고 죄책감 갖고 중심 없다고 허무하게 느껴지고 붕 떠 있는 이 상태는 이 생각 때문에 내가 그렇게 했네. 온전히 이해되면 사라져. 이해해야 돼. 언제 내가 만들었다는 걸. 감정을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느끼는 감정, 어머니 안 계셔서 느끼는 감정은 모두 내 생각으로 만들고 있다는 온전히 이해해야 돼. 스스로 구속해서 지금 만들고 있다고. 엄마가 만들게 한 게 하나도 없어요. 그 구속에서 풀리면 어머니 돌아가신 거 있어. 그럼 내 삶은 내 삶이야. 그럼 편안해져야 돼요. 그러면 이제 나는 어떻게 하지? 뭘 하지? 엄마한테 해주고 싶은 거 있어요. 그냥 그걸로 끝이야. 근데 그 생각으로 인해서 못 해줬다고 내가 구속이 되면 어떻게 돼요? 무력감은 와요. 내가 없는 것처럼 느껴져 버려요. 이건 누가 한다? 내 생각에 구속돼서 스스로 만들었어. 아, 그 생각으로 만들어졌다는 걸 온전히 이해해야지 구속이 풀립니다. 편안해져요. 이거 외에는 없어요. 지금 옆에 예수님, 부처님 있어도 못 해줘요. 이거는. 장담합니다. 오직 선생님만 내 생각으로 인해서 스스로 그 구속을 만들어서 내가 그렇게 지금 무기력하게 가졌다는 걸 온전히 이해되면 풀어져 버려요. 어때요? <laughs>
어, 왜 울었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오, 풀렸다. 이거 본성.
풀린 거예요.
오, 아까는 봐봐. 구속이 돼가지고 자아가, 나 엄마 그렇게 했어. 내가 스스로 만들어서 구속해서 했네 하니까 자아에서 딱 떨어지니까 왜 내가 그렇게 울었지? 내가 왜 이렇게 하고 있지? 딱 떨어진 거예요. 이게 본성. 헛웃음이 나는 거. 이게 진짜 나. 이게 초견성한 거예요. 오, 오.
제가 시작하자마자 막 울었잖아요. <laughs> 제가 이상할 정도로 막 울었는데 선생님이 말씀하시는 순간 그냥 눈물이 쏙 들어갔어요.
예. 그게 뭐냐면 동일시에서 딱 떨어지면 그렇게 돼. 자아는 내가 그렇다고 위로받고 위안받고 이해받고 근데 딱 떨어져가지고 이렇게 있으면 편안해져. 그럼 무기력한 거, 중심이 없었던 거, 상실감 있었냐 이거야. 없어. 근데 자아는 엄마 살아계셨을 때 이런 거 해줬어야 돼. 늘 해준다고 했었는데 지금 안 계시니까 나는 뭐 하고 살지? 이렇게 스스로 만들어갖고 구속시켜서 살았는데 내가 만들었네. 온전히 이해되는 순간 딱 떨어져 버려요.
그래서 본성 자리로 딱 가버려요. 지금 이게 진짜 나예요.
음.
무기력한 게 어디 있어? 중심이 없는 게 어디 있어? 나로 온전히 그냥 존재하잖아. 그럼 내가 할 수 있는 거 하고 하지 못하는 거 안 하면서 그냥 즐기면서 산책도 하고 여행도 가고 이 상태로 사는 건 뭐가 걱정이 있어? 아무 걱정이 없어요.
그럼,
이게 사는 거예요.
아, 네. 그럼 저는 머리로 자로 이해했기 때문에 온전한 이해가 안 돼서 저를 속이고 있었던 건가요?
네. 그렇죠. 이게 잘못됐다는 얘기가 아니라요.
네.
자아로서 이해하면 다시 무기력으로 빠지게끔 된다. 이거는 해결이 안 돼. 근데 편안한 상태에서 아, 그래서 내가 그렇게 생각했었구나. 내가 스스로 그렇게 해서 했다고 생각하는구나 해서 이해가 딱 되면 편안해지고 상태에서 그 상황을 봐봐요. 1년 동안 엄마하고 같이 지낸 걸 어떻게 느껴져요?
그냥 생각이 별,
없어요. 소중한 시간이지, 어머니랑 돌아가시기 전까지 있었던 그렇게 느껴져.
네. 네.
어, 이렇게 느껴지는 게 온전한 감사함에서 소중함에서 느껴지는 거고, 자아는 엄마 돌아가신다는 전제를 가지고 있어. 슬픔을 전제를. 돌아가시면 안 돼. 돌아가시니까 우리 이 시간을 잘 보내야 돼 하는 전제를 가지고 자아가 있잖아요. 그렇게 되면 상실감이나 그렇게 오는 거고, 지금처럼 본성에서 딱 있으면 추억처럼 자아하고 본성에 있을 때 얘기하는 건 똑같아. 그런데 완전히 달라요. 그 시간을 아주 소중하게 너무 좋았다 이렇게 여겨져. 그나마 소중하게 내가 같이 있어서 좋다 이렇게 생각되니까 이해할 게 없어.
음.
이해한다는 건 뭐야? 엄마가 돌아가셔서 그 상황이 너무 안 좋은 상황인데 같이 보낼 수 있었으니까 좋았다. 그러니까 이해해야 돼. 이렇게 한 게 이해. 근데 지금 상황은 이해할 게 없어. 그냥 소중한 시간인데 왜 이해를 해? 굳이 논리적으로 얘기하면 그래요. 이런 상태로 완전히 바뀌어버려요. 그러면 중심이 없다는 생각을 할까요? 아니요. 소중한 시간을 보냈으니까. 전혀 없어요. 무기력할까요? 전혀 안 무기력해. 잘 보내드렸으니까 내 삶을 살아야 되겠다. 그렇게 딱 바뀌어버려요, 세상이. 완전히 바뀌어버려요. 봐봐요, 지금.
어깨 뭉친 게 되게 심했거든요. 네, 어깨 뭉친 게 지금 사라졌어요.
그건 뭐냐면 자아가 딱 버티고 거기에다가 무게를 딱 주고 있었거든. 본성으로 딱 내려가면 모든 게 다 이완돼 버리고 면역도 정상으로 돌아와 버리고 다 돌아와 버려요.
음,
그게 증거예요, 증거. 본성으로 딱 가면. 자아가 항상 신경 쓰고 항상 힘들게 살아야 돼. 구속시켜 놓은 거예요, 몸쪽으로. 이게 더 심해지면 이제 더 심한 질병으로 오죠. 근데 본성 가면 몸이 아주 부드러워요. 그리고 편안해요.
음.
마음도 편안하지만 몸도 똑같이 작동하거든요.
그 어깨가 확 풀어져 버리잖아요. 지금 본성에 계신 그 꽃향기. 내 삶에 충실하게 돼. <laughs> 우습잖아. 내가 왜 그렇게 살았을까. 이렇게 지금 본성에 보면. <laughs> 이게 진짜 나. 그리고 아까는 자아가 없다는 거 아니에요.
음,
있지만 주체가 아니에요. 이게 진짜 나고, 자아가 올라오면 또 어떻게 한다? 아, 이 녀석이 또 나를 유혹해서 괴로움을 주려고 하는구나. 이렇게 해서 자기 탐구하는 거야. 아, 현실은 문제 없는데 내가 원하는 대로 안 된다고 해서 또 하려고 하고 있구나. 아, 내가 만들어낸 거지. 말은 이렇게 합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자기 탐구는 이런 마음으로, 아, 이 녀석이 또 이렇게 구속해서 하려고 하고 있구나. 그럼 편안해져. 이렇게 하면서 말하고 행동하면서 계속 이제 이 상태로 주체로 옮겨가는 거죠. 이건 누구도 못 해줘요. 선생님이 해야 돼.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그래서 예수님, 부처님도 선생님을 못 해줘. 누가 구속시켰다? 선생님이 스스로 했기 때문에. 풀려나는 것도 선생님이 스스로밖에 못 해. 이렇게 계속. 그러면 이 편안한 주체가 힘이 커져요. 그러면 주체가 이렇게 딱 넘어와가지고 나는 여기 지금 있어요. 그렇게 믿고 있었던 어떻게 하지? 아유, 이 귀찮아. 그냥 가만히 있었으면 이거 지금 본성이고 이게 보이면 지금 본성에서 완전히 보이는 거예요. 보여요?
보인다는 느낌보다 그냥 이 상담이 끝나면 정리를 해봐야겠다?
오, 그거 정리를 해봐야겠다. 그 녀석. 아, 하려고 하는구나. 그거 봐봐. 하지 말라는 게 아니고요. 아, 하려고 하고 있구나 해서 더 편안한 상태에서 해야 돼. 지금처럼 또 정리해야 되겠다 생각하면 주체가 잘 올라갑니다.
음,
아, 내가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해서 의지를 내서 하려고 하고 있구나. 아, 내가 스스로 지금 만들어서 하려고 하네. 현실은 문제 없는데 그 생각을 보세요. 아, 만들어내고 있는 거, 하려고 하는 거. 아, 그 생각 때문에 하려고 하고 있구나. 하려고 하고 있다는 마음 때문에 의지를 내고 있는 거야. 아, 그럼 편안해져요. 그럼 또 봐봐요. 더 편해, 더 편해. 해야 된다는 생각도 없이, 그래, 이렇게 하자. 이거는 이렇게 하면 되겠다. 편하게 더, 어때요?
그냥
<laughs>
아무 생각이 없어요.
본성에서. 자아가 지금 완전히 없어져 버렸어요.
음,
이렇게 편안하게. 아까는 해야 되겠다는 생각 의지하니까 어때요? 이거대로 해버리면 부담이 있어.
네.
의지를 가지고 하려고 하니까. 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지금 하려고 해봐요.
음,
그러면 부담이 없어. 의지력이 없으니까. 이게 본성에서 하는 거예요. 이거는 의지 탐구한 거예요. 의지를, 아, 이렇게 내가 탐구해서 편안해지면 그때 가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자기 탐구를 통해서 이 본성의 힘을 키워서 주체가 이렇게 딱 넘어오면 이런 상태, 멍하고 없어.
괴로움도 없고 의지도 없고 편안한 상태에서 말하고 행동하고 이렇게 하는데 무슨 괴로움이 있고 무슨 무기력이 있고 무슨 우울이 있어요? 없어. 그냥 살아가는 거고 내가 원하는 삶을 사는 거예요.
음. 어떤 때는 내가 자학을 하나? 나 스스로를 조금 몰아넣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심하게.
그러니까 선생님은 무의식적 해석을 해드리면 엄마한테 해줘야 되는데 해주지 못한 불효자 생각되는 거예요.
네.
그런 사람이 어떻게 밖에 나가서 활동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방구석에서만 있고 남들 앞에서 시선을 함부로 내면 안 된다 생각하는 거예요. 무의식에서는.
음,
떳떳하지 않은 사람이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삶을 계속 그렇게 만든다니까. 이런 무의식이 가져버린다니까. 나도 모르게 계속 살았어요. 스스로 구속해가지고. <laughs> 그래서 그런 거야.
일도 그렇고 다리까지 다쳐가 못 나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다친 거 사고 있어요. 근데 무의식에서는 다리가 다쳐져야 돼. 그래야지 불효자니까 집에만 있고 좋지. 사실 다리 다친 것도 좋고 이거 핑계로 지금 일도 안 하고 이렇게 있는 게 무의식은 그렇다는 거예요. 끌어당긴다는 게 뭐냐면 나는 다리 다쳐야 되는 상황을 만들어야 되니까요. 자꾸 위험한 상황이나 다쳐야 되는 상황을 만들어요. 나도 모르게 별거 아니거든요.
음.
그런데 그 일을 별거 있는 일로 만들어. 왜 그러냐면 내가 집에서 나가지 않는 상황으로 만들어야 되니까. 그러니까 어떤 사람하고 갈등이 있거나 일이 안 되잖아요. 이게 큰 일로 만들어. 그냥 그런 걸로 끝인데. 내가 그 씨앗을 뿌려서 무의식적으로 집을 안 나가게끔 하기 위해서 계속 그렇게 현실 세계의 사건을 만들어. 그러다 보면 또 우울증 걸리고 무기력해지고 계속 만드는 거예요.
그 온라인으로 전환이 되고 저는 다리가 다쳤는데 일이 온라인으로 전환돼서 다행이야 이렇게 <laughs> 하겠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고
어, 자아로서 아 그래서 다행이다. 나가지도 않고 마음에 들잖아요. 그러면 또 못하게 만들어요. 그 활동도. 조만간에 온라인 활동도 하고 싶지 않아. 이렇게 또 만들어요. 자아는. 계속 그렇게 만들어요. 근데 오늘 다 벗어났어요. 엄마 돌아가신 거 돌아가신 거고 내가 지금 못 해줬다 생각하니까 스스로 지금 만들었다는 거 온전히 이해하니까 어떻게 돼요? 본성으로 와서 편안해져 버렸잖아요.
네, 엄청
이거 진짜 나였고. 해줘야 되고 무기력해지고 중심 없이 허망하다 생각하고 뭐 어떻게 살지 이렇게 생각했던 건 자아였네. 내가 아니었어, 주체가. 봐봐요. 세상을 지금 선생님 주위로 완전히 180도 바뀌었어요. 내가 할 수 있는 일 이제 하나씩 해보자. 지금까지 경력도 있고 능력도 있는 분이야, 사실은. 내가 어떻게든 하려고만 하면 다 되는데 본인이 무의식에서 안 하려고 하니까 그렇게 만들었는데 아주 잘 돼요. 지금은 진정성 있게 그분들 접근하거든. 본성에서 있으면.
음.
그러면 다 좋아하지. 선생님 경력도 있고 능력도 있고 그러니까 거기에다가 인성까지 딱 갖춰지면 아주 좋죠.
그러면 원하는 대로 일이 풀리는 거예요. 선생님 명성은 명성대로 올라가고, 금액은 금액대로 더 올라가서 내가 일은 또 조금 하면서 돈은 더 많이 벌고, 이렇게 되니까 내가 원하는 대로 산다고 늘 얘기한 게 간단하다니까, 있잖아. 오늘 선생님은 인생이 첫째 다 바뀌어버립니다. 다시 태어나서 껍데기만 같이 다른 사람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 운명이 바뀌어버린다니. 네. 상담해보니까 어때요?
이렇게 빨리 마음이 편해져도 되나? 왜 이렇게 웃음이 나는지 모르겠어요.
꽃향기예요. 꽃향기. 사람마다 차이가 있는데 내가 왜 어리석게 그렇게 살았지? 구속을 스스로 해서 이렇게 되면 어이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어깨에 뭉침을 거의 달고 살았는데 이게 어느 순간 다 풀려버린 게 너무 신기해요.
예, 여러 가지 자질구레하고 달고 살았던 것도 이 순간 다 사라져 버립니다. 일시적으로. 다 정상으로 돌아가 버려요.
따뜻한 느낌이 들어요.
가슴에요? 가슴에?
약간 따뜻해요.
오, <laughs> 예, 지금 본성에서 지금 이게 그 성령의 불이 들어온다고 하는데 기독교적 표현으로는 성령의 그 뜨거운 불이 들어와서 내 자아의 업장을 막 녹여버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본성에 계세요, 본성.
네, 네, 약간 이렇게 얼굴부터 있고 귀까지 이렇게 가슴까지 뜨거워지는 것 같아요.
좋아요, 좋아.
음,
오, 네, 좋았습니다.
처음에도 이렇게 되네요.
다른 분들 체험할 때 저도 저렇게 될까? 되잖아요, 봐요.
네.
예, 오늘 초견성도 하셨고 본성 자리도 확인했고 어떻게 내가 자기 탐구해야 되는지도 지금부터 시작이에요. 이 본성 주체로 옮기는 게 생각보다 자아의 교묘한 끈질김이 엄청납니다. 이거 생명체거든요. 쉽게 얘기하면 선생님 목을 한번 딱 잘라가지고 죽은 다음에 다시 목 붙여서 산다고 보면 돼요. 이게 이제 극단적으로 표현하면 이 자아에서 주체에서 이렇게 가야 되니까 자아가 죽어버려야 돼요.
음, 음,
그러니까 얼마나 끈질기게 하겠어요.
음, 음,
이렇게 자기 탐구 지금부터 시작 잘 하셔서 늘 편안하게 이제부터는 선생님 삶을 살거든요. 살면서 자기 탐구 편안하게 하시면 돼, 이렇게.
음.
그러면서 삶에서 괴로움도 없이 잘 살면서. 근데 자칫 경계를 좀 늦추거나 유혹에 빠지거나 이렇게 해야지 해가지고 자아에 동일시 돼가지고 이렇게 하는 습관이 돼버리면 이제 또 주체가 자아로 가버려요. 그러면 안 돼요. 그래서 늘 삶에서 자기 탐구를 실천하시면 돼요.
이게 꼭 명상하듯이 누워서 눈 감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그냥 일상에서도 뭔가 이렇게 올라온다 싶을 때 그냥 수시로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건가요?
예, 예, 편하게. 일상 살면서 자극이 올라올 때, 옛날 생각이 났을 때, 옛날 일은 있지만 내가 원하는 대로 안 된다고, 원하는 대로 된다고 좋아하거나 그렇게 했구나. 아, 그래서 그렇게 했구나. 이렇게 해가지고 편안해지면 옛날 그 일만 있어요. 아, 난 그랬었지. 이렇게 여겨지면 딱 편안해지고요. 그리고 주무실 때도 해도 되고요.
음.
저는 누워서도 많이 해요. 늘. 그렇게 언제든지 그냥 편안하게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귀찮아한다 그러면 일하려고 하는 게 귀찮아한 게 아니라 내가 하기 싫다는 생각, 아, 일 생각 때문에 귀찮아하는 거예요.
저 일은 문제가 아닌데 내 스스로 지금 기차 타고 해서 이 지금 이런 귀찮은 마음 만드네. 그리고 편안해지면 해야 된다고 하면 하고, 지금 굳이 안 해도 돼. 그러면 편하게 있어도 되고, 이렇게 편하게 살면 되는 거예요.
음.
예, 선생님 삶을 살아갈 수 있어요.
어제 자기 전에 누워서 처음 해봤는데 생각이 자꾸 생각에 생각에 꼬리를 물고 다른 데로 던져가더라고요.
예. 안 됩니다. 딱 보고 다시 돌아가서 그 생각만, 내가 만들었구나. 문제가 없는데 내가 원하는 대로 하려고 해서 그렇게 괴로워하고 생각을 만들어냈구나 해서 편안해지고, 또 생각이 하나 또 나오면 또 이렇게 하고.
네네, 알겠습니다.
이제 얼굴이 완전히 바뀌었어. <laughs> 선생님.
저 약간 말이 되게 느리게 나오는 느낌이 들어요.
예, 예, 지금 완전히 차분해졌어요. 얼마나 차분합니까? 편안한 상태.
네,
신기하죠?
네.
본성에 있을 때 이런 선생님이에요. 또 그 상태를 쫓아가면 안 돼요. 지금 선생님이 자아에서 떨어져가지고 본성으로 오니까 체험이 지금 엄청나게 나타나고 있는데 이거 만들려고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런 느낌이 안 오고 편안한 상태가 있는 거예요. 근데 지금 자아에서 떨어지니까 강렬하게 오거든요.
음,
이렇게 강렬하게 올 때도 있고 감사함으로 올 때도 있고 여러 가지 형태로 와요. 근데 그걸 쫓아가면 안 돼요. 그냥 자연스럽게 자기 탐구를 통해서 내가 괴로움이 소멸되면서 본성에 이제 안착하면 이렇게 꽃향기를 내주는 거니까.
음,
이것도 상태 쫓아가려고 하면 누구예요? 자아가 됩니다.
음,
그러면 또 주체가 자아가 돼버려요.
음.
그러니까 항상 상태를 쫓아가면 안 되고요. 늘 자기 탐구 이렇게 해보세요. 아주 좋습니다.
질문이 하나 있는데요.
네네.
예지 못 꾼다고 하잖아요.
네네.
그런 게 한 20대 때부터 계속 있었거든요.
네네.
선생님 말씀 들어보면은 그것도 자아로 하는 거라고.
네네. 그거 한다고 뭐가 달라집니까? 예지몽대로 하려고 하면 자아가 됩니다. 지금 상태에서는 그걸 하면 안 돼요, 선생님. 본성에 가가지고 예지몽에 대한 영향력이 하나도 안 받을 때, 그때는 괜찮아요. 그거는 이제 신통력의 하나로 이제 분류되거든요. 자아가 제일 힘이 빠질 때가 언제냐면 잠잘 때입니다. 그런 능력을 갖고 있는 분이 사실 있어요. 없다는 거 아니고. 그런데 예지력을 가지고 내가 해석하고 해야 되겠다 하면 주체가 자아로 돼버리면 정반대로 돼버립니다. 결과는. 그러니까 다른 사람에 대해서 얘기는 할 수 있거든요.
음,
근데 자기 삶은 정반대로 그렇지 못해요. 그렇게 사는 분들 봐보세요. 자기 삶은 문제가 덩어리예요. 괴로움 덩어리로 살아요. 그러니까 신통력은 그렇게 쓰면 안 된다고 저는 조언하고 싶어요.
음, 음,
본성으로 딱 가잖아요. 그거를 다른 사람을 위해서 본성으로 가게끔 하려고 방편으로 써요. 근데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 저 사람은 자아로 살잖아요. 근데 그 예지력을 가지고 저 사람 인생을 정반대로 살게끔 내가 해버린 거죠.
음.
그럼 그 업을 내가 받아요. 이거를 잘못하면 그 사람이 그걸 추종하거나 대단한 능력으로 이해해버리거든요. 그러면 그 사람 자아로 살 가능성이 굉장히 많아지기 때문에. 그래서 예지력이나 이런 것들은 선생님이 그걸 해석해서 그렇게 하면 자아로 주체로 돼버립니다.
그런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좋고요. 그냥 꿈이라고 보면 돼요. 꿈. 예. 그래서 본성으로 가서 편안한 상태에서 어떻게 인식되는가 봐보세요. 저처럼 인식돼요. 아무 의미 없어요. 내가 괴로움이 없는데 보인다고 안다고 해서 중요하게 여기지 않아요.
음,
그걸 중요하게 여기는 순간 주체가 또 옮겨가 버립니다. 그럼 괴로움에 빠져버려요.
음.
그걸 쫓아가면 안 됩니다. 능력은 있을지 모르지만 지금처럼 살아가. 더 나빠지면 나빠지지 좋아지지 않습니다. 그건 장담합니다. 제가 조언해드리고 싶은 건 그 상태 쫓아가지 마라. 능력을 쫓아가지 마라. 자기 탐구를 통해서 본성을 확인하고 본성으로 주체로 옮겨가라. 괴로움이 없으면 아무 의미도 없다. 네. 하여튼 늘 응원할게요, 선생님.
네네, 감사합니다.